보좌에 앉으신 그리스도. 마가복음 16장 15절로 20절이죠. 여러분이 반드시 현장에 나갈 때 어떤 믿음을 갖고 나가야겠습니까? 무조건 믿습니다. 그리고 덮어놓고 믿습니다. 이거는 맹신입니다. 더 중요한 건 구원하신 믿음을 갖고 나가야 됩니다. 즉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이죠. 이게 구원의 믿음입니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보좌에 앉으신 그리스도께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냐, 이걸 알고 현장으로 파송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 세계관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첫째는 세상 나라 세계관입니다. 세상 나라에서는 딱 세 가지만 가리킵니다. 의, 식, 주. 잘 입고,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거 외에는 아무것도 안 가르칩니다. 대학을 나와봐야 이것밖에 안 가르칩니다. 대학 박사가 돼봐도 이것밖에 안 가르칩니다. 이거는 잘 배워야 되겠지만 여기서 그치면 반드시 실패하는 겁니다. 왜냐? 사람은 영적 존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탄 나라에서 가르치는 게 있어요. 성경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이러죠. 11절입니다. 이 세상 임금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사탄 나라의 주인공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4장 4절에도 이 세상 신이라 그랬습니다.
이놈이 뭘 하냐 이겁니다. 사람들의 약점을 아주 잘 압니다. 약점을 파서 잘 알아서 함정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내 중심으로 만듭니다. 창세기 6장 육신 중심이 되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내 육을 위한 성공으로 바뀝니다. 관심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다 나를 위한 겁니다. 더 중요한 건 그럴듯한 아름다운 걸 가지고 사람들의 틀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게 뭡니까? 선악과입니다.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탐스럽게 할 만큼 지혜롭게 할 만큼 열매라 그랬습니다. 그게 뭡니까? 선악과입니다. 그 선악과가 뭡니까? 지금 우상과 종교입니다. 이거를 가지고 사람들을 영적 문제가 올 수밖에 만듭니다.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입니다. 더 중요한 건 불신자 6가지 상태를 가지고 사람을 올무에 걸리게 만듭니다. 이게 사탄 나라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여러분이 현장을 왜 갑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가는 겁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 사실을 품고 현장을 파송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돈 벌러 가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적 사실을 품고 현장으로 파송되는 겁니다. 그 파송될 때 하나님이 사탄의 세력과 모든 저주와 재앙을 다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세 가지 확신을 해야 됩니다. 갈보리산 확신입니다. 여기서 시대적인 모든 문제를 끝난 겁니다. 요한복음 19장 30장. 모든 걸 다 이루신 겁니다. 심지어는 죄와 저주와 하나님의 축복을 다 이루어버렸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 확신을 가지고 갈보리산에 모인 겁니다. 감람산이죠. 감람산에 모여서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동안 말씀했습니다. 각자 개인 개인에게 40일 동안 하나님의 미션을 준 겁니다. 그 미션이 뭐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입니다. 즉 나의 하나님 나라의 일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뭡니까? 전도입니다. 전도. 이 확신을 가지고, 이 미션을 가지고 마가다락방에 모인 겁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여기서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기다린 겁니다. 그 왜 기다렸습니까? 믿기 때문에 기다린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세계를 살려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를 얘기하겠습니다. 첫째입니다. 주님께서 보좌에 앉아서 무엇을 준비하십니까? 사역을 준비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입니다. 한번 보세요. 19절에 이러죠. 다 같이 합독합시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요 말씀을 하시기 전입니다. 18절이죠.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면서 그러므로 그랬습니다. 내게 주신 권세가 너희 것이라 이겁니다. 그 너희 것의 권세를 제자 삼으라 그런 겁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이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자는 많은 구원받은 사람 중에서 뽑아내는 겁니다. 그 뽑아낼 때 이게 필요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그거를 예수 이름 하나로 딱 약속한 겁니다. 즉 선지자, 제사장, 왕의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이 축복을 주세요. 그걸 가지고 요걸 찾아내라. 온 천하의 복음을 전하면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제자를 건져내라. 이 권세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에게 반드시 주신 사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을 한번 보세요. 오늘 본문이죠. 15절에 이랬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런데 14절에 한번 보세요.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이 없는 것과 마음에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라. 참 이게죠. 전도자의 말을 안 믿은 겁니다. 그 또 지가 살아나는 거. 살아났다는 얘기 뭡니까? 모든 문제 해결받은 증거입니다. 그래서 부활입니다. 이 증거를 말하는 사람의 말을 믿지 않은 겁니다. 그래 놓고 예수님이 꾸짖은 겁니다. 그래 놓고 이 얘기를 지금 딱 한 겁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이게 치유가 되니까 전하라는 겁니다. 그것도 내가 살아났다는 것을 얘기하라는 거죠. 그것도 만민에게. 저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예수 이름을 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복음 전하는 나라로 보내주시옵소서. 굉장히 기도를 아주 깊게 합니다. 제가 그냥 바다 가서 기도합니다. 그래서 바다를 보면서 5대양 6대주를 다 나에게 주옵소서. 내가 복음 가지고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옵소서. 진짜 안 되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도가 좋을 때입니다. 하나님이 왜 코로나를 우리나라에 허용했습니까? 전 세계에 허용했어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참 이게 중요하죠. 그리고 사도행전 1장 8절이죠. 이게 성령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에게 땅 끝까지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반드시 전도자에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전도자와 함께 하시는 보좌에 앉으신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전도할 때죠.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뭐예요? 그 전도자가 보낼 땐 실제 내용이 있어야 됩니다. 아까 얘기했죠? 마태복음 28장 18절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걸 조선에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가서 많은 구원받은 사람 중에서 제자를 찾아내는 겁니다. 제자에게 뭘 얘기했겠습니까? 복음과 전도입니다. 이 복음 안에 있는 영적 어마어마한 축복을 얘기합니다. 그걸 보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그럽니다. 하나님은 다 주신 겁니다. 찾아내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기도할 때입니다. 어디 나갈 때가 아닙니다. 나가봐요. 아무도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침 튀긴다고 멀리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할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내일 저기 무속전도 캠프가 오는데 몇 명 안 보입니다. 한 10명이나 올래나? 그런데 뭐 합니까, 여러분? 메시지 끝나고 나면 기도하는 겁니다. 그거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 시간표가 그런 겁니다. 어디 나가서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돌아다니니까 뭐라 그러는지 아십니까? 너는 저 신천지 아니냐고 이러는 <laughs> 그런 사람들 많더라고요. 여기에서. 참 이게. 그리고 아주 중요하죠. 마가복음 16장 17절입니다.
여기 이러죠. 16장 17절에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즉 전도자들에게 영적 치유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따르는 거죠. 우리가 따라오는 표적을 집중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그리스도를 설명하면 표적은 따라오는 거죠. 그 따라오는 표적에 집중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 또 중요한 말이죠. 믿는 자. 믿음이 뭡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게 믿음입니다. 그걸 히브리서 11장 1절에 이렇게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예요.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뭡니까? 성육신 십자가 부활입니다. 그 이름으로 예수 이름이 아주 중요하게 일어나는 겁니다. 즉 영적 사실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근데 우리는 표적은 따라오니까 그 표적에 관심 둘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감람산에서 사도행전 1장 3절을 얘기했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 이거를 약속으로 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걸 붙잡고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이 약속을 붙잡고 열흘 동안 기도했는데 성령이 충만하게 임한 겁니다. 그러니까 5가지 전도 문이 열린 겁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여러분, 전도라는 건 뭐냐면 성령 충만 입는 비밀입니다. 여러분, 암만 기도해도 소용없습니다. 나가서 전도할 때 성령이 그때 임하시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시간표가 올 겁니다. 전도할 시간표가 올 겁니다. 어느 때 지금 기도하는 이 준비를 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야 문이 열리는 겁니다. 세 번째입니다. 전도자는 뭐냐 이겁니다. 15절에 이럽니다.
합독합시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게 전도자에게 주신 특징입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게 전도자의 특징입니다. 진짜 감사한 건 뭐냐면 17절에 아주 이랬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무슨 얘기입니까? 내 이름이라는 것은 성경의 핵심 내용입니다. 구약과 신약의 핵심 내용이 뭐냐? 구약은 여호와고 신약은 그 여호와가 성취된 이름을 예수 이름으로 주신 겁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거다. 이 이름으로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약속합니다. 이게 성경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성경 많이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모르고 많이 읽었습니다. 근데 그게 다 읽은 것이 하나도 버릴 게 없더라고요. 이걸 깨달은 겁니다. 아, 성경은 핵심을 얘기하는 거구나. 예수 이름으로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즉 우리에게 생명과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아, 예수 이름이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저는 알고 봤더니 다 받은 거예요. 이게 전도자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20절에 또 이럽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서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 아니, 보좌에 계신 주님이 함께 역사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말씀을, 그게 뭡니까? 구원의 말씀입니다. 즉 예수 이름입니다. 그 이름으로 창세기 1장 27절 28절. 이게 구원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전도자 때문에 구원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전도자 때문에 현장과 후대들이 다 살아나고 전도자 때문에 세계 복음화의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걸 전도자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결론이죠. 25절에 이럽니다. 20절이죠. 그렇죠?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되어지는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그 따르는 표적으로, 무슨 얘기야? 표적이 따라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표적 일으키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의 확실한 증거만 잡으면 표적은 그냥 따라 나옵니다. 심지어는 뭐냐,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아요. 그걸 우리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그건 반드시 전도할 때 이루어지는 권세입니다. 아니, 바울이 한 섬에서 전도했잖아요. 뱀이 와서 물었잖아요. 근데 멀쩡하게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신이라 그랬잖아요. 험에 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사람이다 그랬잖아요. 나를 그렇게 보지 말아라. 나는 똑같은 사람이다. 그게 미개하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여러분 영적인 눈이 열려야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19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19절에요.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보좌의 권세를 얘기한 거예요. 그 주께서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는 건 보좌의 배경이에요. 우리에게 주신 배경이 이거예요. 왜냐? 사람 살리라고. 사람. 현장의 모든 저주와 영적인 질병을 다 무너뜨리라고. 그래서 이 보좌의 배경을 주신 거예요. 제가 어느 날부터 이게 깨달아지더라고요. 아, 나에게 보좌의 배경이 있구나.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상하게 몸뚱아리는 안 그런데 마음의 자부심이 탁 올라오더라고요. 보좌의 배경. 이거는 여러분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배경을 한번 체험해 보십시오. 아무리 꿀리지 않습니다. 어떤 것에도 주눅들지 않습니다. 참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20절이죠. 또 이럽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증언하시니라. 즉 여러분이 말씀을 확실히 증언할 때 모든 저주와 재앙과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는 겁니다. 말씀을 확실히 증언했다. 즉 구원의 말씀을 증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난과 동시에 이 세력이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유 목사님이 아주 중요한 걸 얘기하더라고요. 뭐냐? 세상 왕이 할 수 없는 것으로 우리를 보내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노바디예요. 노바디. 그리고 사단의 손에 잡혀 있기 때문에 길이 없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러니까 no way예요. 그리고 아무도 하나님 시간표를 몰라요. 그 시간표를 알 수 있는 것으로 우리를 보내는 거예요. No time이죠. 그게 사도행전 1장 8절이에요. 그리고 훌륭한 사람도 못하는 곳으로 우리를 보내는 거예요. 그게 no way예요. 더 중요한 게 뭡니까? 서밋 타임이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뭡니까? 8가지 언약 기도예요. 한번 해보세요. 자꾸 믿음이 생깁니다. 참 이게 여기는 완전 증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핵심이 뭔지 아시죠? 약속이에요. 약속은 믿는 만큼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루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면 믿는 만큼 이루어지는 거예요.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반드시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것이 돼야 돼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의 핵심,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그리고 반드시 뭐냐? 세상 나라의 묶임. 이걸 알아야 그때부터 치유가 일어나요. 알기만 해도 치유가 일어나요. 그 핵심이 뭐냐? 8가지 언약 기도예요. 그럼 저절로 치유가 일어나요. 그게 왜 그럽니까? 내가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끝나는 거예요. 저절로 없어지는 거죠. 진짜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8가지 언약 기도 속에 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묶임을 보게 하시고 세상 나라를 보게 하시고 또 사탄 나라를 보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언약 기도 8가지 속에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